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26일 화요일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해외의 회원수 14,000명 규모의 불법 스포츠 도박 사이트를 만들어 범죄 수익을 챙긴 일당 6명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이들 일당은 모두 20대로 고급 스포츠카를 몰고 문신을 새기는 등 이른바 MZ 조폭의 모습을 보였다고 검찰이 밝혔습니다. 이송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검은색 가방 안에 현금 다발이 들어있습니다. 가방 안에 든 현금은 모두 40억 원. 검찰에 붙잡힌 일당 6명이 불법 스포츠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며 챙긴 수익의 일부입니다. 이들은 지난 2020년 9월부터 최근까지 스포츠 경기 승패에 돈을 거는 불법 스포츠 도박 사이트 14개를 운영했습니다.
약 3년 동안 다수 사무실에서 총판팀을 통해서 사이트를 홍보하고 회원들을 모집하여 그 수익을 분배받아왔습니다.
불법 스포츠 도박에 연루된 회원은 모두 14,000여 명, 판돈만 1,300억 원에 이릅니다. 도박판을 운영한 일당은 모두 20대로 서울 금천구 동네 선후배들이었습니다. 도박 수익으로 고급 외제차를 몰며 음주운전과 무면허 운전을 하는가 하면 온몸에 문신을 새겨 위화감을 조성했습니다.
법을 경시하는 모습을 자랑스러워하는 속칭 MZ 조폭과 같은 행태를 보여왔습니다.
앞서 지난 8월 경찰 수사를 통해 팀원 3명은 검찰에 넘겨졌지만 이들은 검찰 조사에서 공범의 신원을 모른다고 진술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방대한 양의 텔레그램 자료를 분석해 관리자급 조직원의 신원과 비밀금고가 있는 주소지를 찾아냈습니다. 비밀금고에서 현금 40억 원을 압수하고 고급 승용차 2대, 1억 5천만 원 상당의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몰수 보전 조치했습니다. 또 총판팀장과 부팀장 등 5명은 구속 기소, 홍보책 1명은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검찰은 이 팀의 다른 범죄 혐의를 수사하고 추가로 벌어들인 수익을 추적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이송미입니다.
차별과 놀림을 받는 장애 학생을 보호하려는 특수교육 지도사가 아동학대범으로 몰려 사실상 출근 정지 처분을 받았는데요. 결국 무혐의로 종결됐지만 지자체와 경찰, 검찰의 조사를 받는 2달 동안 교육당국의 보호 조치는 없었습니다. 황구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도교육청 특수교육지도사 김모 씨, 10년 넘게 일선 학교에서 근무하면서 난생 처음 아동학대자로 낙인 찍혔습니다. 특수교육지도사는 특수교육학생의 이동과 식사, 수업 지원을 돕는 교육 공무직입니다. 지난 6월 말은 물론이고 소리조차 내지 못하는 장애 학생과 함께 방과 후 체육활동에 참여했던 김 지도사. 비장애 학생이 넌 여기 왜 왔냐고 다그치자 장애 학생이 움츠러드는 걸 보고 친구한테 그런 말 하지 말라고 훈계했는데 이게 아동학대로 몰릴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비장애 학생이 때마침 스피커폰으로 학부모와 통화 중이었고 훈계 상황을 들은 학부모가 해당 상황을 정서적 아동학대라며 경찰과 교육청, 학교에 신고한 겁니다. 이후 김 지도사에겐 피해 학생과 2달간 분리 조치 처분이 내려졌고 김 지도사는 이 때문에 사실상 2달 동안 학교에 출근하지 못했습니다. 조사와 수사가 이어지면서 불안장애 때문에 낸 병가가 불허되기도 했습니다. 아동학대는 결론이 나지도 않았는데 교육청이 자신을 보호하기는커녕 죄인처럼 대하는 상황이 너무 힘들었다고 호소합니다.
그 돌아가신 선생님들 심경이 제 마음이었고요. 저도 그러고 싶었어요. 보호받지 못했고 제가 그동안 자부심을 가지고 일했던 것에 대한 그 무너짐?
특수교사가 탄원서를 직접 받아가며 김 지도사의 억울한 처지를 적극적으로 알렸고 검찰은 지난달 아동학대 무혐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죄인처럼 살아야 하거든요. 죄인이 아니게 잘못한 게 없으면 없다는 걸 인정받으면서 조사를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체계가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이 교원 보호 매뉴얼을 공개했지만 교사들을 위한 교권 보호 대책이어서 특수교육지도사 같은 교육 공무직은 그 대상이 아닙니다.
저보다 젊은 선생님들은 어떤 사건이 발생했을 때 억울한 일 당하지 않고 학교에서나 교육청에서나 이렇게 보호해주면서 상처 입는 일이 없었으면.
교육 공무직은 강원도에만 8,000명. 교육 공무직들은 우리도 학교에서 일하는 노동자고 악성 민원에 시달리는 건 마찬가지라며 사회적 관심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
태백시장의 잘못된 시정 운영을 지적하며 지난주 주민 소환 투표가 청구돼 대표자에게 서명부가 전달됐습니다. 청구 대표자는 태백시가 죽느냐 사느냐의 기로에 있다며 주민 서명을 받아 시장의 신임을 투표로 묻겠다고 밝혔습니다. 김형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상호 태백시장에 대한 주민 소환 투표가 청구된 지 일주일 만에 대표자에게 증명서가 발부됐습니다. 태백시 선거관리위원회는 김강산 전 태백시 문화원장을 청구인 대표자로 지정하고 60일 동안 주민 서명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부여했습니다. 주민 소환 청구 사유는 이상호 시장이 지난해 말 모친상 부고를 알리면서 개인 계좌번호까지 적어 시민들에게 무분별하게 배포해 공직자 윤리법과 정보이용통신법을 위반했다는 게 첫 번째였습니다. 불필요한 공사로 예산을 낭비한 점과 스포츠재단 설립 추진으로 체육단체와 갈등을 빚고 기업 유치에 거짓 MOU를 체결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땅이 토박이로서 어떻게 하면 태백을 살릴 것인가, 여기에 골몰하는 것이 특정 정당, 특정인 나하고 상관없습니다.
주민 소환 투표 청구 절차에 따라 대표자는 서명 요청 대리인을 모집해 11월 24일까지 주민 서명을 받을 수 있습니다. 김 전 문화원장은 주민 소환 투표 운동의 본부는 본인의 집으로 할 것이며 20명 정도의 수임 대리인을 생각해 놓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서명 활동은 추석 연휴가 끝나는 다음 달 초부터 시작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태백시장을 소환하는 투표가 이루어지려면 총 유권자의 15%인 5,124명이 넘는 서명을 받아야 합니다. 또 8개 동지역 가운데 3개 동에서 최소 서명 인원을 넘어야 합니다.
서명 활동은 청구인 대표자 또는 서명 요청 수임자의 자격을 부여받은 사람만 가능하며 서명부에 청구인 대표자 증명서 또는 서명 요청권 위임 신고증이나 사본을 붙여서 서명 요청 활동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주민 소환제 청구에 대해 태백시는 공식적인 입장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주민 소환 성사 여부를 떠나서 이번 서명 절차 시작이 이상호 시장의 태백시정 운영에 적지 않은 부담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
강원도가 추석 연휴를 안전하게 보낼 수 있도록 10개 분야로 구성된 종합대책을 세웠습니다. 강원도는 일선 시군과 공동으로 29개 반 524명으로 구성된 종합대책상황실을 마련하고 각종 사건, 사고와 민원에 신속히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내일부터 시외버스 노선을 하루 126회에서 171회로 증편하고 실시간 도로교통정보를 제공합니다. 연휴 기간에는 16개 시군 26곳의 응급의료기관을 24시간 가동하고 연휴 기간 문을 여는 406개 병원과 341개 약국을 응급의료 포털을 통해 알릴 예정입니다.
2023년 3분기 강원권 경기가 2분기 수준을 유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국은행 강원본부는 9월 지역경제 보고서를 통해 생산 측면에서 제조업은 소폭 증가하고 서비스업은 2분기 수준을 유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전선과 면류, 자동차 부품 등을 중심으로 수출은 증가했지만 민간 소비와 설비 투자는 소폭 줄었습니다. 한국은행은 4분기 강원권 경기는 서비스업을 중심으로 개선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춘천 소재 IT기업 더존 비즈온이 IT 전문 일간지인 전자신문의 대주주가 됐습니다. 더존 비즈온은 호반건설이 보유한 전자신문사를 인수했다고 공시했습니다. 호반건설이 보유하고 있던 전자신문 지분 74.38%를 560억 원에 인수했습니다. 취득 이후 주식은 44만 1,230주이고 취득 예정일은 10월 20일입니다. 최근 5년간 강원 지역에서 가짜 석유를 판매하다 적발된 주유소가 33곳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노용호 국회의원이 한국석유관리원으로부터 제출받은 최근 5년간 가짜 주유소 적발 현황에 따르면 경북, 경기, 충남에 이어 강원이 17개 광역단체 가운데 네 번째로 많았습니다. 노 의원은 가짜 석유를 주유하면 차량 결함은 물론 인명사고까지 일어날 수 있다며 단속 강화와 신고제도 활성화가 시급하다고 밝혔습니다.
홍천의 한 주택에서 함께 술을 마시던 지인을 흉기로 살해한 50대에게 법원이 무기징역을 권고했습니다. 춘천지방법원은 지난 22일 살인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50대 남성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하고 10년 동안 위치 추적 전자장치를 부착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이 남성은 지난 5월 11일 새벽 2시쯤 홍천군 홍천읍의 한 주택에서 함께 술을 마시던 60대 남성을 흉기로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으며 재판 과정에서 죽이지 않았다고 피의 사실을 부인해 재판부의 경고를 받기도 했습니다. 학교 폭력을 예방하기 위해 교육청과 경찰청이 합동회의를 개최합니다. 강원도교육청과 강원도경찰청은 오늘 강원디자인진흥원에서 합동 워크숍을 갖고 청소년 마약과 도박 범죄 동향, 회복적 생활교육, 학교폭력 사안 처리 이해 등의 주제로 함께 토론합니다. 합동회의 자리에는 교육청 장학사와 학교 전담 경찰관, 상담사 등 50여 명이 참석해 학교폭력 예방과 청소년 보호를 위한 기관 간 업무 협조 방안에 대해서도 논의할 예정입니다. 최근 5년간 ITX 청춘 열차가 81번 지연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허영 국회의원이 한국철도공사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최근 5년간 15분을 초과한 지연 운행은 ITX 청춘열차 81건 등 모두 5,650건으로 지연 배상금이 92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또 지난해 12월 영동선 동해기지 열차가 탈선하는 등 최근 5년간 코레일 탈선 사고가 46건 발생해 탈선으로 인한 피해 금액이 44억 원에 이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원주시가 만종역의 명칭을 원주 만종역으로 변경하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원주시는 만종이라는 이름에 대한 인지도가 낮아서 시민들과 철도 이용객들의 편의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에 따라 원주라는 명칭을 담은 원주 만종역으로 개정을 추진하기로 하고 다음 달 6일까지 찬반 등의 의견을 묻는 시민 설문조사를 실시합니다. 이 설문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원주시 지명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국가철도공단에 역명 개정을 공식 요청할 계획입니다. 춘천 북삼면 조교리 산 389 지역에 올해 11월부터 안정적인 생활용수가 공급됩니다. 춘천시는 8,500만 원을 들여 이 일대에 상수관로와 물탱크 설치 공사를 오늘 11월 준공할 예정입니다. 내년에는 9억 원을 편성해 사북면 오탄리와 고성 2리 등 3개 지역에 수도시설을 추가로 설치하는 등 상수도 미공급 지역에 소규모 수도시설을 설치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난 6월 강원자치도 특별법 전부 개정안에 자유무역지역 지정특례가 반영됨에 따라 동해시가 동해항 자유무역지역 지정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동해시는 올 상반기 사전조사 용역을 마쳤고 내년 4월까지 2억 원의 예산을 들여 동해항과 배후단지를 대상으로 자유무역지역 지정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동해시는 기본계획 수립 용역이 마무리되면 강원자치도를 거쳐 산업통상자원부에 기본계획과 관계기관 협의 결과를 제출해 자유무역지역 지정 요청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제18회 두타산 등산대회가 삼척에서 개최됩니다. 삼척시 산악연맹이 주관하는 이번 대회는 10월 15일 하장면 대째공원에서 열리며 산악팀 60팀과 일반팀 140팀 등 모두 200개 팀이 참여해 800명 규모의 참가자는 선착순 무료로 모집합니다. 산악팀은 12.2km 코스, 일반팀은 8km 코스로 나누어 진행됩니다. 영월 칡 줄다리기가 강원특별자치도 무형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 강원도 무형문화재 심의위원회는 영월 칡 줄다리기 보존회가 원형에 가깝게 실현할 수 있는 기량과 전승 기반을 갖췄다고 보고 지난 6월 종목 보유단체로 인정했고 법인 설립 허가와 등기를 거쳐 지난 22일 강원도 고시로 무형문화재에 지정됐습니다. 영월 칡 줄다리기는 조선 숙종 때 단종의 복위를 축하하며 주민들이 시작해 일제강점기 때 단절됐다가 1967년 단종문화제를 계기로 전승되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 정선군이 2023 한국치유관광 페스타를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치유관광의 하나인 웰니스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한 사업이며 다음 달 7일 정선 가리왕산 일대에서 개막식을 시작으로 10월 말까지 축제가 이어집니다. 한국관광공사는 또 정선군의 대표 웰니스 관광지 3곳에서 미술치유, 가족 상담 등의 행사도 개최합니다. 아울러 추석 연휴와 연계해 다음 달 말까지 여기어때 앱을 통해 웰니스 관광 상품의 할인 행사가 열립니다. 철원 김화공고가 한국국방과학고등학교로 이름을 바꾸고 방위산업 분야 전문 양성학교로 변신합니다. 강원도교육청은 김화공고가 새 교명을 한국국방과학고로 확정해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교명 변경은 강원도의회 의결을 통해 확정됩니다. 김화공고는 국방시스템 단일학과 체제로 학제를 개편하고 3학급 48명을 전국에서 모집해 신입생을 2026년부터 받을 계획입니다.
인제군 상남면 하남리의 기린 상남 농산물 유통센터가 완성돼 다음 달 5일 준공식이 열립니다. 인제군은 행정안전부 특수상황지역개발 공모사업으로 국비 20억 원을 확보해 지난해부터 농산물 유통센터를 조성했습니다. 센터는 1,800제곱미터 규모이고 농산물 선별장과 집하장, 저온저장 시설이 마련됐습니다. 센터가 본격 운영을 시작하면 생산 현지에서 농산물 공동 선별과 포장이 가능해지고 저온 저장으로 출하 시기도 조정할 수 있어 신선 농산물의 부가가치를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화천군이 다음 달 12일까지 내년도 외국인 계절 근로자 신청 희망자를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화천에 주소를 두고 거주하는 농업경영체 3천여 곳입니다. 농가별 최대 고용 가능 인원은 12명으로 고용 희망 농가를 조사한 뒤 외국인 근로자 숙소 점검에 나섭니다. 올해 화천에 입국한 외국인 계절 근로자는 모두 275명으로 112개 농가에 배정됐습니다. 본격적인 가을을 맞아 내일부터 다음 달 9일까지 양구수목원에서 국화 전시가 열립니다. 양구수목원은 전시를 위해 가을 국화 가든멈과 코나코 옐로 등 7개 종류의 국화 만점을 식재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 강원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